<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꿘나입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급하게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 무려 벌써 작년이네요. 작년 11월에 진아랑 일본에 다녀왔는데요. 열심히 찍어뒀던 핸드폰을 목도리를 그때 제가 준비하면서 촬영을 막 하다가 그 핸드폰을 잃어버린 거예요. <laughs> 그렇게 찍어뒀던 전후 상황이 다 사라지는 바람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 이렇게 영상을 따로 만들기로 했답니다. 그러니까 도쿄로 다시 돌아가서 그때 그냥 진아를 제가 한번 그냥 불러보도록 할게요. 진아야! 진아야!
나 불렀어?
일로 와봐.
왜?
일로 와봐. 그때 도쿄까지 놀러가서 할 게 없어가지고 둘이 숙소에 누워서 막 릴스 주고받으면서 막 시간을 보내고 있던 3일차?
아,
3일차였는데요. 그렇게 수다도 떨고 막 하다가 진아가 그때쯤 막 장만해서 내내 막 즐겨 쓰던 홈 노래방 스피커 세트가 있었어요.
스피커. 응, 응.
마이크랑 세트로 돼 있는 거. 그 되게 큰 쿠팡에서 파는 그 무튼 그걸 너가
개 비싸, 근데. 들고 왔어.
일본까지 <laughs> 챙겨왔어요.
일본에.
막 노래 부르겠다고.
어.
그래서 갑자기 그게 생각나서 그걸로 막 놀다가 저희가 또 유년 시절에 무용을 전공했었거든요.
응, 했었지.
잠깐. 그때 매일매일 어릴 때 댄스 학원에서 막 밤까지 춤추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둘이 막 방구석에서 춤을 외워서 막 외워서 추고 막 그랬었잖아요.
응.
그때 twice의 Feel Special을 췄었는데 막 신나가지고 야 그것도 한번 춰볼래 오랜만에 하고 둘이 숙소에서 추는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Feel special. 너무 재밌었지.
막 좀 잘 추고 <laughs> 근데 그렇게 막 신나니까 우리 둘이 스피커도 있겠다.
응, 어. 잘 맞아가지고, 잘 맞아가지고.
버스킹이라도 할래?
응, 하자 해가지고.
해서 농담으로 처음에는 했다가 진짜 막 꾸미고 막 스피커 들고 신나서 나갔어요. 그 종이에다가 막 급하게 막 뭐 버스킹 해볼게요 하면서 시부야 그 횡단보도 앞에서 그렇게 결국 춤을 췄습니다.
번역기 돌려서.
그 막 물론 시간이 너무 많이 흐르기도 했고 안무가 막 정확하거나 하지도 않을 거고 멋지지도 않을 수 있는데요. 그냥 진아랑 잊지 못할 재밌는 추억을 쌓고 온 것 같아서 전 재밌었어요.
저도 즐거웠어요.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냥 얘네 일본에서 이러고 놀았구나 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얼레벌레 이렇게 한 버스킹?
시작합니다.
그런 날이 있어. 갑자기 혼자인 것만 같은 날, 어딜 가도 내 자리가 아닌 것만 같고 고개는 떨궈지는 날, 그럴 때마다 내게 얼마나 내가 소중한지 말해주는 너의 그 한마디에 Everything's alright. 초라한 nobody 에서 다시 somebody 특별한 나로 변해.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아프고 아픈 말들이 날 찔러도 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 That's what you do. How can I feel special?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다가도 사라져도 모를 사람 같다가도 내 부르는 네 목소리에 I feel love, I feel so special. 자꾸
와, 저희가
미안, 미안.
누구예요?
우리 백호 오빠.
아, 저희 춤추는 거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와. 그리고 이거는 제가 거기서 또 춤추고 삘 받아서 노래까지 불러버렸는데요. 제가 진짜 재밌게 봤고 좋아하는 일본 애니메이션 진격의 거인 유미르 테마죠.
아,
OST Call of Silence입니다.
제발 그만해.
<laughs> 제가 정말 한때 하루 종일 헤드셋 끼고 이 곡만 들었을 시절이 있을 정도로 좋아했던 곡인데요. 어쨌든 가사가 자유에 관한 가사고 멜로디도 너무 좋아서 제가 혼자 막
아, 저는
커버해가지고 녹음한 적이 있었을 정도랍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들께서는 뭔가 이상한데? 싶으실 텐데
많이, 뭘 뭔가야 많이 고마.
맞습니다. 제가 부르는 <laughs> Call of Silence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 때 일본에서 워낙에 감정적으로 제가 좀 고민이 있기도 했고 저는 일본에서 저걸 부르는 순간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았고 부끄러운 줄도 몰랐어요.
더할 나위 없이 안 부끄러웠습니까?
그리고 안 부끄러웠습니다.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고 여러모로 너무 좋았는데 많이 어설프고도 그냥 날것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비린내가 나요. <laughs> 너무 날 것이어서 <laughs> 비린내가 나요. 아, 너무 중2병이야.
어쨌든 저를 그래서 많이 많이 좋아하는, 저를 정말 좋아해 주시는 분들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녹음했던 시절에 도와준 결이 이 영상을 빌려서 너무 고맙고, 저희 춤 추는 것도 그냥 한달음에 같이 달려와서 찍어주신, 담아주신 이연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제 영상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
고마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私は思った。これは罰なんだって。誰かの言いなりになって多くの人たちを騙したことへの罰じゃない。人の役に立てていると自分に言い聞かせ、自分に嘘をつき続けたことへの罰なんだって。
Don't you think about me enough? I've been burning my heart out. Got to face it to tell you I'm wrong. 'Cause I'm really
You will know you're reborn tonight. Must be ready for the stable.
Your side, even in my body's been to the bones. I don't want put to never again. So cry no more, oh my beloved. Oh, happy and find it out. You are the one, rising star. You got this for to hold, yeah.
マジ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頭を下げて気持ち伝えます。 Let's get it on.
You are my special. You are my special.